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기는 습관, 오늘 일곱 번째 습관입니다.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들어라. 자, 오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칠십오 페이지입니다. 많은 제자들이 따르는 현자가 있었다. 제자들은 스승이 어떻게 항상 평온하고 차분한 태도로 그토록 많은 일을 하는지 몹시 궁금했습니다. 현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멈춰서 있을 때는 그냥 서 있다. 걸을 때는 그냥 걷는다. 뛰어갈 때는 그냥 뛴다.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저희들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또 됩니까? 너희의 마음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지. 너희는 멈춰서 있을 때도 마음은 이미 걷고 있을 것이다. 걸을 때도 마음은 이미 뛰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뛰어갈 때도 마음은 이미 목표에 다다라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항상 앞서 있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항상 앞서 있던 것들, 네, 스트레스 상황들이 펼쳐지는 거죠. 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아울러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스트레스가 생기는 것이 아니다. 스트레스는 외적인 상황에 의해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외적인 상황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의해 생성된다. 음. 다시 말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일 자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일을 대하는 방식 때문이다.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일 자체로 인한 스트레스도 물론 있겠지만 그게 더 큰 게 아니라 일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일을 대하는 방식, 네, 우리 자신이 외적인 상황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의해서 스트레스가 이렇게 오는 것이다. 네, 맞는 말입니다. 칠십칠 페이지. 인도의 간디는 칠십 년 넘게 날마다 열여섯 시간 동안 아무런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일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비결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천재들은 한 가지 일에 완전히 몰입하고 난 다음 머릿속을 텅 비웁니다. 그런 다음 새로운 일에 다시 몰입합니다. 몰입하고요. 다시 몰입하는 거예요. 한 가지 일에 몰입하고 또다시 몰입하는 것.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는 것.
칠십팔 페이지. 스트레스를 긍정적인 힘으로 활용하려면 무엇보다 생각에 붙들려 있어서는 안 된다. 생각을 제어하는 탁월한 방법이 곧 집중이다. 모든 에너지와 힘을 자신에게 주어진 순간에 남김없이 쏟는 습관을 들이면 스트레스의 부정적 측면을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다. 모든 에너지와 힘을 자신에게 주어진 순간에 집중해서 남김없이 쏟아내는 습관들. 우리는 스트레스를 결코 피할 수 없다. 피하면 피할수록 스트레스에 더 취약해질 뿐이다. 언제나 그렇듯 지혜로운 태도는 받아들이는 것이다. 받아들이는 것이다. 스트레스가 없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집착에서 한 걸음 벗어날 수 있다. 자, 받아들이는 것, 인정하는 것. 자, 그래서요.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드는 스물네 가지 규칙을 보도 셰퍼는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위너들은 스트레스를 건강하고 긍정적인 힘으로 만드는 스물네 가지 규칙을 제시하고요. 이 규칙들은 당신 삶에 무엇을 도와준다고요? 회복 탄력성, 회복 탄력성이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규칙은 지금 이 순간에 하고 있는 것에 온전히 집중하는 겁니다. 식사할 때는요, 식사만 하는 거예요. 절대 두세 가지를 동시에 하지 마라. 두 번째, 속도를 줄여라. 자신이 편안하게 느끼는 나만의 리듬, 나만의 작업 템포를 정하라. 세 번째, 우선순위를 만들어 적절한 시간을 할애하라. 명심하라. 소중한 것을 먼저, 먼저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네 번째, 너무 많은 일을 하지 마라. 너무 많은 일을 하면 기계적으로 살게 된다. 다섯 번째, 타인을 차단하는 법을 배워라. 아무리 좋은 사람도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나와 타인 사이에 가장 필요한 것은 거리두기다. 방해하지 마시오라는 메모판은 호텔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다. 여섯 번째, 데드라인을 정확히 맞추려면 충분한 시간을 계획에 반영하라. 시간에 쫓기면 스트레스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일곱 번째, 자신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작은 성과에도 마음껏 기뻐하라. 휴식을 취하고 자축하라. 감사한 마음을 갖고 행복하라. 성취감을 자주 느낄수록 스트레스는 당신의 편이 된다. 아홉 번째입니다. 성공, 연속적인 성공에 대한 기대치를 낮춰라. 인생에는 여름과 겨울이 있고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라. 열 번째, 우쭐대지 마라. 그러면 쉽게 실망하지도 상처받지도 않을 것이다. 이익과 손해, 칭찬과 비난이 당신을 흔들지 못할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는데 성공한다.
열한 번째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은 집중력을 저하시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모든 에너지를 언제요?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쏟아 부어라. 열두 번째, 책상 위에 한 가지 서류만 놓아두어라. 그러면 집중력이 높아진다. 다음 일에 착수하기 전에 하던 일을 깔끔하게 끝내라. 열세 번째, 모든 일을 즐기는 태도를 가져라. 좋은 태도가 좋은 노력을 낳고 기쁨이 찾아온다. 모든 일에 마음을 다해보라. 그러면 단순 반복적인 일에서도 재미를 찾을 수 있게 된다. 열네 번째, 휴식 시간을 지켜라. 휴식을 취할 시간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야말로 정말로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다. 열다섯 번째, 행동하라. 그리고 일의 방향을 조정하라. 계획에 없던 일이 발생한 것 또한 허용하라. 항상 통제된 상태로 있고자 하면 스트레스의 부정적 측면이 활성화됩니다. 열여섯 번째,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을 때에는 모든 예정된 활동을 어디에? 종이에 적어보라. 종이에 옮기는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각했던 것만큼 해야 할 일이 많진 않습니다. 열일곱 번째, 누구에게 당신의 일을 넘겨줄 수 있을지 자신에게 물어보라. 예, 위임이죠. 의무와 책임을 넘겨주는 그 연습, 위임을 해라. 다른 사람에게도 실수할 기회를 주어라. 당신이 모든 일을 할 필요는 없다. 열여덟 번째, 하루의 일부를 반복되는 일로 채워라. 반복되는 일상은 내적인 균형을 탄탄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열아홉 번째, 가끔씩은 아주 가벼운 사람이 되어라. 유쾌한 웃음으로 심리적 스트레스를 날려버려라. 유쾌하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의 왕이 된다. 스무 번째, 당신이 성공지향적 인간이라면 가끔씩은 아무런 의도가 없는 행동을 해보라. 의미 있는 행동만 할 필요는 없다. 가벼운 행동을 기꺼이 허용해라. 좀 허술해도 괜찮습니다. 스물한 번째, 항상 외부와 연락이 닿아야 한다는 강박을 버려라. 사람들은 가끔 휴대폰을 꺼두는 것을 대단한 일이라고 여깁니다. 휴대폰은 가끔씩만 켜놓는 것이 가장 좋다. 스물두 번째, 자신을 위한 레크레이션 강사가 되어라. 시간을 내어 휴가와 연애, 취미 활동을 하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투자하라. 스물세 번째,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날을 정해놓고 지켜라. 마지막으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침대에서 빈둥거렸던 날이 언제인가요?
마지막 스물네 번째입니다. 모든 규칙을 지키려고 애쓰지 마라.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도 이 스물네 가지 규칙 중에서 하루에 몇 개밖에 지키지 못합니다. 건강을 해친 대가로 온갖 상처를 견딘 대가로 얻은 성공과 성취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삶은 안정과 평정과 균형을 갖춘 삶입니다. 휴식, 만족, 행복은 성공한 뒤에 얻는 부산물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는 동시에 정신과 육체의 조화로운 건강을 도모한 사람만이, 다시요, 열심히 일하는 동시에 정신과 육체의 조화로운 건강을 도모한 사람만이 성공의 길을 걷는 이유는 성공은 절대로 희생 위에 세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에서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드는 스물네 가지 방법들 한번 알려드렸고요. 자, 이제 실천 연습입니다. 오늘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전화벨이 울리면 이를 나의 어깨와 아래턱에 유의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인다. 긴장이 감지되면 즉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어깨를 어떻게 해요? 양쪽 어깨를 툭 떨어뜨린다. 그리고 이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예요. 네, 두 번째입니다. 식사를 할 때는요, 오직 식사에만 집중할 것이다. 향초를 하나 켜고 식탁 위에 꽃을 꽂아둘 것이다. 식사에만 집중하는 것. 세 번째, 대화를 할 때는 이번에는 상대에게만 온전히 집중할 것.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말하는지 주의 깊게 살필 것이다. 상대의 얼굴을 살피면서 그가 왜 이 말을 하는지 읽어내려고 애쓸 것이다. 상대를 온전히 이해하고자 노력할 것이다. 네 번째, 스물네 개의 규칙 중 특히 마음에 끌리는 규칙들을 적어서, 적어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둘 것이다. 붙여둘 것이다. 부정적인 스트레스가 느껴지면 즉시 내가 선별해둔 리스트를 쳐다볼 것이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하루에 한 번 십오 분 동안 조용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이다. 자, 오늘 실천 연습 다섯 가지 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오늘 꼭 도전하시고요. 이기는 습관을 한번 장착해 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 오늘 일곱 번째 습관이었습니다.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들어라. 자, 오늘도 힘차게 도전하시고요. 자, 좋아요와 구독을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